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원달러 환율이 너무 약세를 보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분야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분을 전화로 연결했습니다. 황놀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황놀부입니다. 네.
<laughs> 본인 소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증권사에서 해외채권 운용을 하고 있고요. 예전에 해외채권을 리테일 투자자들한테 중개를 하는 일도 했었기 때문에 해외채권 시장에서 제가 얻은 바를 국내 리테일 해외채권 투자자들한테 제가 아는 바를 공유하려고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와중에 이제 좀 어제 쓴 글을 좋게 봐주셔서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원달러 환율도 그렇지만 CDS까지 현재 상황에 대해서 정말 가장 제가 본 글 중에서 너무 좋은 글인 것 같아서 이 금요일 밤에 <laughs> 전화로 연결을 하게 됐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환율 시장의 움직임이 예사롭지 않았던 거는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다른 것도 있지만 한은에서 그래도 열심히 빅스텝이라고 하는 50bp 인상을 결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원화가 약세가 된 부분이 좀 걱정스럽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최근 환율 움직임을 좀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셨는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율 시장에서는 달러의 강세가 정말 너무나도 두드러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은에서 이번 주에 이제 금통위 때 50bp big step을 했지만 강렬한 임팩트를 주기에는 조금 시기가 좋지 않았다라고 개인적으로 보여집니다.
시험 공부 진짜 열심히 했는데 시험을 못 본 것 같은 느낌, 그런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원달러 환율도 환율이지만 최근에는 CDS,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채권이 부도가 난다고 하면은 보상해줄게, 그런 의미의 CDS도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 CDS가 올해 20 정도 수준에서 쭉 올라가서 지금 52까지 올라온 거네요. 레벨을 보니까, 그죠?
그렇죠. 56 찍고. 네.
레벨을 보니까 코로나 당시랑 그렇게 별반 차이가 없을 정도로 올라갔어요.
네.
일단 우선은 CDS가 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 CDS는 이제 신용파생 상품 중에 한 종류인데요. 어떤 특정한 기업이나 뭐 국가 entity라고 불리는 그런 주체들이 신용사건, 즉 이제 부도가 발생했을 때 그거에 대한 보험 성격으로 그 거래 상대방에서 그 이제 보장을 해주는 그런 계약인데 그것을 CDS 프리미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 보험료에 해당하는 CDS 프리미엄이 올라간다는 의미는 대한민국의 크레딧, 그러니까 신용 리스크 자체가 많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게 어쨌든 CDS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올라간다라는 얘기는 우리나라가 부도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를 시장에서 생각하고 있다라고 일반적으로 이제 받아들이잖아요. 부도가 날 것 같으니까 혹시 몰라서 이걸 사놓는 건데, 부도가 날 가능성이 높아지면 그 상품을 살려는 사람이 많을 거니까 가격이 올라가겠죠.
네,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이고, 안타깝게도 코로나 상황하고 비슷할 정도로 많이 올라갔다.
그쵸.
여기까지는 이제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더 어려운 얘기를 또 가져오셨거든요. 외평채 크레딧 스프레드라는 거는 또 뭐예요?
외평채는 대한민국 정부가 이제 외화 표시로 채권을 발행을 하는 건데, 해외 채권으로서 그 달러 채권들이 이제 거래가 될 때는 그 미국채 또는 그 미국 IRS 이자 스왑에 대한 그 스프레드를 통해서 그 회사의 신용 위험도를 추가적으로 보상하는 방식으로 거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 외평채가 똑같은 만기 미국채 대비해서 0.5%를 더 금리를 지불해야 된다고 하면 간단히 말하면 미국 국채 대비 대한민국의 신용 스프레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 높아진다는 이유는 대한민국 채권이 잘 인기가 없다는 소리가 될 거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좀 더 위험해졌으니 더 많은 보상을 달라라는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네.
근데 그 평가가 그 CDS 프리미엄하고는 약간 다른 모습인 것 같긴 해요. 흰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외평채 크레딧 스프레드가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건 안 올라갔단 말이죠. 이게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5, 6년 전 그리고 금융위기까지 거슬러 돌아갔을 때보다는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위상 그리고 외국 투자자들이 보는 대한민국의 위치인 거거든요. 이게 이제 그동안에 신용등급도 꾸준히 향상이 됐었고 AA 최근에는 사실 북한 이슈만 없으면 triple A 국가로 보는 게 맞으니까요. 그래서 굉장히 해외 투자자들 입장에서 대한민국의 외평채는 굉장히 고등급 자산입니다. 누구나 이제 중앙은행이나 글로벌 연기금들이 꼭 편입하고 싶어하는 그런 자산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수요는 언제든지 되게 많은 편입니다.
우리나라가 이거 해외에서 빌린다고만 하면 살 사람은 되게 많구나. 근데 많이 안 나오나 보네요.
그렇죠. 네.
물건이 별로 없나 보네요.
네. 대한민국은 사실 달러로 돈을 직접 시장에서 빌릴 필요가 없는 나라이긴 하고, 그래서 이제 외평채를 굉장히 자주 발행하거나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외평채라는 거는 이제 시장 입장에서는 공급이 좀 한정되어 있는 고등급의 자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당시 코로나 당시에는 똑같은 대한민국 외평채를 만약에 살려고 하는 사람은 미국채 대비 100bp 더 달라. 지금 상황이 안 좋으니까 아무리 대한민국 외평채가 좋은 자산이더라도 100bp 정도는 더 내놔라 라는 게 시장 가격에 형성이 됐었던 거고요. 그 이후로 글로벌 긴축 아니 부양 정책들이 이어지고 한국도 되게 펀더멘탈도 나쁘지 않았어서 빠르게 줄어들었고 작년부터는 굉장히 낮은 상태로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낮은 상황인 것 같긴 해요. 그럼 여기서 두 가지 질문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질문은 그러면 CDS는 왜 오르는 걸까요? 이 질문이거든요.
네.
그 CDS도 사실은 앞에 그 대한민국 외평채의 그 가산금리, 그 신용 스프레드랑 사실은 어떻게 보면 경제적으로는 동일한 거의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될 텐데, 얘는 안 움직이는 상황에서 CDS만 올라가는 상황이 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서 저도 자료를 찾아보고 이유를 이제 좀 생각을 해본 건데, CDS라는 것 AA 제로의 국가, 그리고 크레딧 스프레드가 뭐 50, 30bp 내외인 이 국가를 사실 누가 실제로 부도가 날 거를 방어하려고 이거를 거래를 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죠. 네, 네.
이게 대한민국은 이제 부도를 시장에서 생각하는 그런 나라까지는 아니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이걸 거래하는 동기가 필요할 텐데 그 동기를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은 한국 그 달러 채권들에 대한 그 시가평가, 손실을 좀 막기 위한 방편으로 좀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외평채의 가산금리가 벌어지는 걸 막자라는 게 아니고요.
네, 네, 네.
그 사실 얘는 안 벌어질 걸 시장 참여자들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벌어진 이유는 외평채 이외의 한국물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우리은행, 그리고 뭐 SK 이노베이션 이런 채권들은 최근에 이제 가산금리가 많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네. 아하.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막기 위해서 CDS 거래를 이제 하는 외국 투자자들이 많아지는 거죠.
아. 그렇군요. 이 그림에서 나오는 이 흰색하고 빨간색이 같이 움직이지 않고 따로 움직이는 이유에 대한 설명을 수급적인 요인이나 다른 요인들 때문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이제 설명을 해주신 건데, 그러면 환율 올라가는 거 이거 괜찮은 건가요?
네네.
이 질문이 또 생기긴 해요.
환율이 올라가고 CDS 프리미엄도 올라가고 저희 이제 외환보유고도 빠지고 이 세 가지의 조합은 분명히 안 좋은 건 맞습니다. 이게 뭐 작년 대비해서 분명히 안 좋아진 건 맞고요. 근데 이게 오롯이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진짜 위험해진 거냐, 외국 투자자들이 봤을 때 그런 인식이 있느냐가 사실 중요한 거거든요. 그게 인식이 악화되면 자금이 나갈 거고 우리나라 금융시장에도 안 좋은 일이 생기겠죠.
네.
CDS라는 거는 약간 그 테크니컬한 이슈로 헤지 목적으로 거래가 많이 되어서 벌어졌다라는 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이유인데, 그렇다고 하면 환율은 그러면 왜 벌어지느냐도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엊그제 저희 금통위에서 총재 기자회견을 들어보면 총재께서도 최근에 환율에 대해서는 뭐 글로벌 중앙은행들과 다르게 긴축 행보를 보이지 않는 그 중국과 일본 중앙은행들의 통화 정책들에 의해서 저희 이제 한국 원화 채권도 자유로울 수는 없으니까 그거에 영향을 많이 받은 거다라는 뉘앙스로 얘기를 주신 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고요. 한국 원화의 약세는 한국만의 문제는 전혀 아닙니다. 달러 인덱스 자체가 매일 고점을 갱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대로 말하면 달러 빼고 대부분의 통화들은 지금 굉장히 약세를 보이는 그런 상황이라는 얘기.
그렇죠.
즉 이제 미국과 반대쪽에 있는 나라들의 펀더멘탈도 조금 사실 미국 대비는 좀 나빠지긴 하는데 대부분은 이제 통화 정책의 차이에 기인하는 바가 좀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중국 위안화를 제외하고는 한국만 그렇게 막 엄청 나쁜 그런 상황까지는 아닙니다. 예.
그림을 보니까 빨간색이 이게 DXY가 올해 연초 대비 13% 강세인 것 같고요.
네네. 네.
위안화가 한 7% 정도 약세고 원화는 11%, 유로화가 더 심하고요. 18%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그런 건 아니다. 그죠?
네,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다 그렇다, 뭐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만 특히 안 좋다라는 그런 우려까지는 아직은 그렇게까지 보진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사실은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CDS까지 알아야 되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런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게 안타깝긴 하지만 어쨌든 현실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말씀해 주신 내용들을 보면서 아, 그런 내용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늦은 밤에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마지막으로 좀 하시고 싶으신 이야기가 좀 있으실까요?
효 기자님 그 팬들이 저를 포함해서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대부분의 이제 한국 투자자분들이 이제 뭐 국내외 주식에 대한 비중이 많이 높으시잖아요.
네.
막 글로벌하게 뭐 historically 보면은 사실은 이제 되게 중요한 자산 중에 하나가 채권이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한국 사람이라면 물론 이제 환율이 좀 많이 올라가서 조금은 부담은 있긴 한데 해외 채권도 굉장히 좋은 매력적인 투자 수익률을 제공하고 특히나 지금은 엄청 좋은 채권들이 많이 있고요.
네.
원화 투자자 입장에서 환헤지 효과를 볼 수도 있는 굉장히 꼭 필요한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 이제 카페 같은 데다가 뭐 채권 살 때 궁금한 점, 이 가격이 맞나요? 뭐 이게 뭔가요? 이런 것들 편하게 좀 방문하셔서 질문 올려드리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을 하거나 아니면 제 근처에 전문가들 쪼아서 어떻게 해서라도 답을 좀 달아드릴 수 있는 그런 게시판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어쨌든 주식이 많이 빠져서 기회인 것처럼 채권 시장도 워낙 <laughs> 많이 빠져가지고 잘만 찾아보면 기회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분명히 기회이긴 할 텐데 또 이거 무턱대고 들어가면 또 엄청 또 당할 거란 말이죠.
네.
그래서 공부하고 하는데 너무 좋은 카페고 하니까 여러분들 효치님들 중에서도 관심 있는 분들을 찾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늦은 시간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 직접 스튜디오로도 한번 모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네.
네.